많이 놀라셨겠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에 귀를 기울여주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네.
어떡해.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와 그리고 통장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말끔하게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뭘요?
뭘요?
고객님의 불안한 감정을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떡해. 정말 개그 프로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음, 그래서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당황하지 않았어요.
아, 당황은 안 하셨구나. 음, 중국 보이스 피싱 애들이 이 고객님의 통장을 해킹을 했어요.
네. 보이스 피싱 그게 뭔데요?
보이스 피싱, 그, 고객님, 당황, 당황하시, 당황하셨어요?
네. 아, 당황 안 했어요.
네.
원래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좀 많아지거든요.
당황 안 했어요.
아, 아니요, 고객님, 알겠어요.
네. 네?
어.
아닙니다, 고객님.
아니, 얘기를.
지금, 네, 저희 측에서, 네, 지금 김철민에 의한 금융사기단 열두 명을 검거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보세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네.
네?
어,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네, 지금 뭐 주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근무 중이세요?
자다 깼는데요.
네, 그러면 계속 자십시오.
네, 계속하세요.
아, 계속 주무시라고요. 근데 편히 주무셔야 제가 또 전화하죠.
지금 하세요.
아, 주무시고 일어나면 전화한다니까요. <laughs> 아, 그러시면, 네, 죄송합니다. 또 자는 거 깨워가지고.
아니, 내 거 통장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하시라고요.
아니, 그, 그, 거짓말입니다.
왜 거짓말해요? 난 전화하지 마요. 아저씨 말투, 말투.
뭐, 아저씨는 뭐, 아저씨예요. 한 살 어린데네. 내가 한 살 어린데, 어린데나 뭐. <laughs>
뭐, 나보다 한 살 어리다고요?
네. 저 팔십오 년생이에요. 팔십오 년생.
정들겠네.
팔십오 년, 팔십오 년생인데 왜 이런 일 해요?
네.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네. 앞으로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하도 민주씨 목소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자는 걸 깨워 죄송합니다.
예.